네, 지난 밤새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소식입니다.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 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밤 사이에 어떤 사고들이 있었나요?
네, 현재 중부지방에 호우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인천에서도 주택이 침수되고 가로수가 쓰러지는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비로 인해 인천 소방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로 접수된 피해 신고 건수는 서른일곱 건이 발생하였는데요. 어제 오후 열두 시 이십팔 분경 남동구 간석동에 있는 빌라 지하 일 층이 침수되었다는 일일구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에 신고를 받고 출동한 남동소방서에서는 배수 장비를 투입해 해당 빌라 지하 일 층에서 오십 동가량의 배수를 실시하고 안전조치하였습니다. 또한 오후 두 시 이십육 분경에는 남동구 만수동에 있는 한 아파트 인근에서 나무가 쓰러져 안전조치하였고, 같은 시간 사십팔 분경에는 부평구 산곡동 화랑농장 인근에서 약해진 지반으로 인해 낙석사고가 발생하여 안전조치하였습니다. 다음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경 서구 금곡동에 있는 한 금형설계 제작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은 공장 안에 설치되어 있는 용해로에서 기계적 요인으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는데요. 이 불로 공장 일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면서 오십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이십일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다음은 구조구급 활동 소식입니다. 어제 오전 열 시 팔 분경 서구 성남동에 있는 서인천 농협 율도지점 인근 도로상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고는 보행자가 주행 중인 에스유브이 승용차와 충돌 후 뒷바퀴에 깔려있는 상태였는데요. 보행자인 육십 대 여성이 허리와 다리를 크게 다쳐 출동한 서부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또한 오늘 새벽 다섯 시 구 분경에는 서구 가좌동에 있는 한 철제 가공 공장에서 사람이 깔렸다는 일일구 신고 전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오십 대 공장 근로자가 철제 구조물 작업을 하던 중 구조물에 다리가 깔렸으며 우측 다리를 크게 다쳤는데요. 출동한 서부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오늘도 중부지방에 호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는 짧은 시간 좁은 지역에 엄청난 양의 비를 뿌리기 때문에 순식간에 많은 인명피해와 막대한 재산피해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실시간 재난방송을 잘 청취하시고 다시 한번 집 주변에 위험 요소가 없는지 꼼꼼히 살펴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